어, 이게 올라오는 게 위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오네.
예, 이게 위아래로 스크롤링이 이제 되게 돼 있고요.
그래서 이렇게, 예. 음,
그리고 홈 버튼을 누르면 여기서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동을 이제 할 수가 있고요.
음, 안드로이드
그렇죠. 그러다 보니까 구글이라는, 예, 이 점 일이고요.
이 점 일?
검색창이 이렇게 메인으로 있고, 우리 많이 쓰는 이제 뭐 휴대전화는 뭐 계산기 같은 이제 숫자들 이제 돼 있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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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돌려봐 주시겠어요?
네.
음, 요거는 카메라.
네. 그 구글 상호랑 제조사 상호가 같이 이제 표기돼 있고요.
음, 음, 그러네요.
예. 그리고 이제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잭이 있고요.
음, 위에는 전원 버튼.
예, 전원 버튼이랑 이제 그 휴면 버튼이 있고, 그 우측에는 버튼이 이제 하나도 없습니다.
음, 하나도 없네요.
예.
음,
그리고 이 볼 같은 경우가 이제 저희 직원들도 같이 보면서 얘기한 게 블랙베리에 대한 어떤 오마주 아니냐.
밑에 볼.
<laughs> 그런데 근데 블랙베리와 사실 이제 같은 트랙볼이더라고요.
음,
봤더니
음, 블랙베리 볼이 있으니까 더 편할 수도 있겠네요.
편할 수도 있고 좀 사조가 아니냐라는 얘기도 있습니다. 차라리 여기다 핑거 터치하는 부분을 넣지 그랬냐 이런 부분도 있고요.
음,
하단을 보시면 이렇게 마이크로 유에스비 있고 이렇게 접점이 세 개가 있습니다.
음, 음,
그리고 접점하고 같은 라인에다가 그 마이크 부분을 매립을 시켰고요.
그러네요. 음,
그리고 그 배터리 착탈 쪽을 한번 보시겠는데, 예, 배터리는 이런 식으로 끝을 잡고 들게 되는데 이렇게 갈아 끼게 돼 있고요.
음,
지금 이제 유심을 안 꽂은 상태인데 심을 꽂고 그 나란히 옆에다가 이제 그, 예, 에스디를 꽂게 이렇게 이제 해놨습니다.
에스디? 예.
그 사 기가가 이제 기본으로 들어 있고요.
음, 아, 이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?
예, 들어가 있고 배터리는 암페어가 천사백 밀리암페어네요.
음,
천사백 밀리암페어면은 블랙베리 기본보다 조금 센.
음,
근데 이렇게 유용함을 느끼기엔 좀 부족할 배터리 같습니다.
음, 하나가 더 있나요?
예.
하나밖에 없나요?
아닙니다. 그냥 하나만 들어있고 추가로 필요하면 아마 비용을 내고 이제 사야 되는 구조 같고요.
하나밖에. 음, 그리고 아까 보니까 사진 찍을 때 사진 찍고 보내는 방식이 있더라고요.
네. 아, 이게 잠시만요.
음, 이게 부팅 중이군요.
예, 부팅 중이네요.
음,
배터리를 뺐다 꼈더니 한번 이제 뭐 구글이 많이 쓰는 이 네 가지 칼라 갖고 처음에 뜨고요.
음,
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파형 모양으로 바뀌고 부팅 시간이 걸립니다. 이렇게 다시 자기네 심볼을 만들고, 셋업에서 보니까 이 애니메이션을 다 보여줄 것이냐 말고 스킵할 것이냐 이제 그런 function도 있더라고요.
음,
그 뭐 이제 초기 상태에서 락을 푸는 방법은 이렇게 해서 이제 풀게 돼 있고요. 그럼 그 구글의 네 가지 컬러가 이렇게 왔다 갔다들 하고 있고요.
음, 음,
그래갖고 이거는 보시면 이제 자기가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이제 돌아가는데, 뭐 이렇게 해서 쓰시는 분들도 많은데 보통은 이제 이렇게 이제 정지화면 놓고 많이 쓰시고요.
음,
개인적인 느낌이지만 받아들였을 때 그 블랙베리나 아이폰 받았을 때 감흥은 조금 없었어요. 왜냐하면 이미 스마트폰은 이제 접해본 상태고 방식 자체가 너무 유사하기 때문에 뭐 이 자체에 대해서 어떤 신비감을 느끼지는 않았는데, 그 애플 아이폰이랑 비교했을 때 그런 느낌 들었습니다.
음.
그러니까 이 부분을 봤을 때는 이제 윈도우즈 구십팔 이런 시대에 맥킨토시 오에스 쓰다 좀 윈도우즈 보는 느낌 아닐까. 그러니까 나름대로 폰트 체계나 상당히 이쪽이 정리를 많이 했는데도 아이콘에 대한 부분이나 그 유저 인터페이스에 대한 아이덴티티 체계라든지 그런 guidance 부분은 조금 더 완숙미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좀 가졌습니다.
언어는 바로 한글어가 나오는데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 거예요.
네. 그러니까 이 메뉴라든지 모든 거를 노출시키는 부분은 기본 탑재가 돼 있고요. 한글 입력은 이제 다운을 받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입력기는.
음, 입력기는.
예.
음.